시월 십오일 호세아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일 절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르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회개를 사랑하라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진 북이스라엘에게 심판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본문을 통해 보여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첫째, 죄를 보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범한 죄를 눈 감아주지 않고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자기 죄를 보지 못했습니다. 군사적인 안정과 넓은 영토, 경제적인 성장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범죄한 백성을 향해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둘째, 회개를 촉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을 통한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입니다. 칠 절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 예고되는 중에 특이하게도 유다의 구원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그들이 돌이켜 회개하길 원하신 것입니다.
셋째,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백성에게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회개를 통해 회복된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됩니다. 회개하여 돌이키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회복을 사모하길 바랍니다. 우리 모습을 돌아보아 회개하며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성도 되길 축복합니다.